안녕하세요. 수술료 없는 중고차 좋은 차로 이도하는 효자카 유봉상 팀장입니다. 저희 효자카에서는 차량 판매 전 시운전 및 하부점검을 도와드리고 있으니 믿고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저희 효자카에서 준비한 차량은 저렴한 금액대 국산 대형 차량을 찾는 분들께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인데요. 그럼 이 차량 어떤 차량인지 저와 함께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시죠. 자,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안정성 좋고, 가성비 좋고, 내구성까지 좋은 바로 쉐보레의 말리부2.0 LTZ 디럭스 블랙휠 등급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제가 오늘도 이 차량 준비한 이유, 짧고 굵게 한번 말씀드릴 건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대형 차량과 너무나 잘 어울리는 검은 색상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이쪽으로는 썬루프까지 들어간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저 효자카에서 정말 저렴한 금액대 국산 대형을 찾는 구독자분들께 저 쿠션 드리고 싶은 차량인데요. 이 차량 1 천만원도 하지 않습니다 전국 최저가로 준비 한번 해봤는데요 매매할 선 수수료 없이 749만원 749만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말리부 차량 전면 설명에 앞서 성능 기록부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쉐보레사의 말리부 1.0 LTZ 디럭스 블랙 휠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등록일 2015년 11월에 등록된 2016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약 96,000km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기록부상 차량관리 잘된 만큼 미세뉴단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단 승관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전면부 설명 도와드릴 건데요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대형 차량과 가장 잘 어울리면서도 웅장함까지 더해주는 검은색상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본네트나 앞범퍼 작은 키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헤드램프 관리 상태도 백화현상은 나 깨끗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고요 옵션 좋은 만큼 순정 HID 옵션까지 잘 적용된 차량이고요 옆으로 그릴 보시게 되면 크롬 몰딩 그릴로 마감 처리 잘 되어 있고요 깨진 거나 없는 깨끗한 그릴 상태와 옆으로는 라이트 워셔 옵션까지 적용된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운전석 측면부를 한번 넘어와봤는데요 운전석 측면 설명에 앞서 타이어 트레이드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앞쪽 타이어 트레이드 같은 경우는 약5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인치수는 18인치 휠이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휠기스는 테두리 쪽말 생활기스로 양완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운전석 앞엔다 깨지기 쉬운 사이드미러 앞문 뒷문, 뒤휀다까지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셨을 때 작은 기스나 문콕 전염 차량이고요 운전석 뒷바퀴 같은 경우도 업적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약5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기스도 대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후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후면부를 한번 넘어와봤는데요. 현재 후면부 관리 상태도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트렁크나 뒷범퍼, 작은 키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리어램프 관리 상태도 백화인상 하나 없는 깨끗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고요. 옵션 좋은 만큼 LED 리어램프와 옆으로는 후방 카메라 옵션, 아래쪽엔 후방 감지 센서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트렁크 실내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실내 공간을 확인하기 위해서 제가 트렁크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역시나 국산 대형 차량인 만큼 넓은 트렁크 실내 공간 유지하고 있고요. 차량 관리 잘된 만큼 트렁크 실내 공간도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나 없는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조수석 측면부를 한번 넘어와봤는데요 현재 조수석 측면부 관리 상태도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작은 기스나 문콕 전염 차량입니다 조수석 뒷바퀴 앞바퀴 휠타이어 상태도 운전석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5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필기스도 대들이쪽만 생활기스로 양한 차량입니다 지금까지 쉐보레 말리부 차량 실외관 한번 살펴봤는데요 700만 원대 모든 걸누실수 있는 가성비 대형 세단 차량인 만큼 구독자분들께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입니다 차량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는 또 어떤 만업신들이 숨어 있을지 구독자분들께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실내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현재 가죽 시트 상태 어느 정도 생화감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운전석 시트는 이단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 마찬가지로 조수석 시트도 전동 시트 적용된 차량입니다. 차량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엔진 시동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엔진 시동 한번 걸어봤는데요. 휘발유 차량인 만큼 차량 실내 소음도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입니다. 바로 실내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제 눈앞에 먼저 보이는 대시보드 관리 상태도 사용감 하나 없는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아래쪽으로 계기판 보시게 되면 각종 경고등 드럼 글자 없으며 실 주행거리 약 9만 6천 키로 정도 주행된 차량입니다. 아래쪽으로 핸들 보시게 되면 가죽 핸들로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어느 정도 생활감만 있다는 거 잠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왼쪽 편에는 크루즈 컨트롤, 우측에는 음량 조절 버튼과 블루투스 버튼 버까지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옆으로는 스마트키 옵션, 옆으로 센터페시아 쪽 보시게 되면 이렇게 디스플레이 옵션과 제가 후진기어 넣었을 때 깔끔한 화질인 후방 카메라 옵션까지 잘 나오고 있고요. 아래쪽에는 각종 메뉴의 버튼들, 아래쪽에는 듀얼 에어컨 프로토 에어컨 옵션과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옵션 적용된 차량입니다. 그 옆으로 보시게 되면 후방 감지기 버튼, 차선 이탈 버튼과 TCS 미끄럼 방지 버튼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기어 노브 쪽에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위쪽에는 ESM 하이 스피스 롬미러와 위쪽에는 이 차량만의 장점인 썰루프까지 적용된 차량이고요. 뒷좌석 넘어가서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뒷좌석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현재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도 어느 정도 잔주름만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뒷좌석 탑승해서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뒷좌석 탑승 한번 해봤는데요 역시나 대형세단 차량인 만큼 뒷좌석도 이렇게 넓은 크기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뒷좌석 옵션 한번 살펴보자면 제 왼쪽에 뒷좌석 열선 시트 옵션과 앞쪽 콘솔 박스 쪽에는 송풍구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 천장 관리 상태도 변색되거나 오염된거나 없는 깨끗한 천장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밖으로 나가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소음 담기 위해 본네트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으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에서 듣는 것처럼 역시나 휘발유 차량인 만큼 차량 엔진 소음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이고요 차량관리잘된 만큼 엔진 잡음이나 벨트 잡음 하나 나는 것 없이 완벽한 차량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말리부 차량 조정 스펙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쉐보레사의 말리부 2.0 LTZ 디럭스 블랙 차량이고요 최초등록일 2015년 11월 등록된 2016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약9만6천 k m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기록 고상 차량관이 잘된 만큼 미세뉴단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단순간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렇게 영상에서 보셨던 것처럼 정말 가성비 넘치면서도 내구성까지 너무나 좋은 차량인데요. 이런 차량을 천만원도 안다는 전국 최저가 금액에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매매 알선 수수료 없이 749만원 749만원에 판매하고 있으니 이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효자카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한분한분 한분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 차량뿐만 아니라 저희 효자카 홈페이지에 접속하시게 되면 정말 많은 매물을 보유하고 있으니 문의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되니 꼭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구독자분들께 효도할수 있는 중고 차량으로 찾아뵙는 효자카가 되겠습니다 이상 효자카 유봉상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